일단 적팀 보듀오가 바루스 질리언 원거리 원거리고 이즈랑 나미 원거리 원거리니까
이 근처에 분명 비밀 차원문이 있어.
항상 우리 팀 서포터도 원거리고 적팀 서포터도 원거리면 저는 무조건 돌아오는 거예요.
계획.
그리고 적팀에 CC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이번 판은 정화 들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팀에 CC기가 되게 많은 게 피들 공포, 녹턴 공포 있고, 그리고 바루스 궁도 이게 묶는 게 있잖아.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바루스 궁, 그리고 질리언 QQ 맞으면 스턴 걸리는 거 아시죠? 좀 파밍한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좋은 게 중무가 뜨면 개사기거든요. 이 중무가 뜨면 안 죽어.
아무한테도 받지 않을게.
챔피언이 완전 사기챔 돼서 좀 존버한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게 좋아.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에 따르는 법.
그리고 1002렙은 항상 중요하니까
사랑이 더 필요하겠어.
이렇게 라인 push, Q 쓰면서 계속 라인 푸시 해주면 좋아요. 계속 Q 쓰면서 라인 push. Q를 minion한테 맞추면 스택이 쌓여가지고 공속이 빨라지죠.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라인 푸시 하면서 1002렙 되면 이렇게 비전 써가지고 계속 때리는 거야. 1002렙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앞비전 써가지고 계속 때린 거예요. 1002렙을 지금 이렇게 이득을 볼 수밖에 없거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상대방은 1렙이고 우리는 둘 다 2렙이라서. 근데 이게 피들이 갱 올 수도 있으니까 2렙에 이 정도 압박하면 적팀이 갱 올 수도 있거든, 3렙 때. 그래서 위에 와드 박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맵 봐야 돼. 어느 정도 압박했으면 위에 와드에서도 갱 올 수도 있으니까 맵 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
꿈이 태우면
지금 피들스틱 위쪽에 보이죠?
퍼스트 블러드.
이러면 bottom에는 못 온다는 거니까 bottom은 2대2 W 맞추고 앞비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건틀릿은
까비. 적팀이 스펠 지금 힐 안 썼거든요. 힐낚시 할 수도 있으니까 힐낚시 같은 건 당하면 안 돼, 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팀 스펠 쓴 거 없어. 근데 바루스 지금 미니언의 스킬 다 썼다는 거는 이거는 그냥 라인 밀고 집 간다는 소리거든, 님들.
구역 주부는 나야. 싸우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이거 받아먹고 집 가면 돼요.
걱정 마.
대포 라인은 밀기가 힘들거든요.
버섯 떡먹기지.
그러니까 바루스가 집 가는 거 보였으니까 나도 그냥 똑같이 그냥 같이 집 가주면 돼. 아까 2렙에 힐 썼다고?
재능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
아, 나 근데 왜 힐 쓰는 거 못 봤지? 졸린가 본데? 썼구나. 그럼 계속 끝까지 패로 가도 됐겠다.
나한테만 깎아준 거 떠들자.
끝까지 패로 갈걸. 이 연운 처음에 사면 라인전이 약하거든요.
리얼이 바닥까지.
라인전이 약해가지고 연운 샀을 때는 싸우려고 하지 말고 공포 걸렸을 때 이렇게 정화 써서 풀고 앞에 거부터 때려주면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조건 앞에 거부터. 우리 워익 왔으니까.
언제든 환영이야. 물론 참신한 건
아, 풀 써서 때릴 걸 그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네. W 맞은 줄 알았는데 안 맞았네. 조금 무리해도 됐을 것 같기도 한데 이제는 근데 저렇게 무리하게 할 필요 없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킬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이제 상대방이 집 갔다가 올 타이밍이잖아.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테지.
이럴 때는 라인 좀 땡겨서 먹다가 푸시해줘야 돼. 푸시하고 이제 집통 잡을 생각하면 좋아요. 라인이 엄청 많으면 프리징하기가 힘들거든, 아파가지고. 그래서 라인 이 정도로 좀 쌓아놓고 라인 밀고 집 가는 식으로. 라인 밀었으니까 이제 집 가면 돼요.
두려워 따윈 필요 없어.
연운 스택 쌓으면서.
바로
점멸을 썼으면 뭔가 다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죽었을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도박이긴 한데, 이런 도박은 해도 되긴 하는데 강의할 때는 굳이 도박을 하면서 할 생각이 없어요.
대학교 졸업했으면 호민뿐이라고 볼 순 없지. 난 졸업 사실 아니지만
그냥 안전하게 파밍해서 성장해서 캐리하는 그런 거 보여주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전하게 하는 건 누구나 따라할 수 있잖아, 쉽게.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방금 밀었을 때 상대가 프리징하면 라인 손해보긴 하는데 상대방이 프리징을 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라인이 너무 많으면 아프거든, 프리징 할 때. 근데 억지로는 할 수 있는데 억지로는 안 할 것 같아서 일부러 그냥 라인 밀고 빠졌어요.
내 인생에 계획은 필요 없어.
이렇게 지금 라인 상대방이 타워까지 밀었으면 타워를 칠 거 아니에요. 타워 칠 때는 항상 앞무빙 쳐가지고 못 치게끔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딱 붙어가지고 여기에 와드 해주고. 잠깐만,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바루스가 6렙이라서 숨어가지고 궁각 볼 수도 있는데 지금 질리언 미드로 올라갔으니까 늦게라도 backing 찍고 라인 밉시다. 상대방 서폿이 위쪽에 올라가는 거 보였으면 웬만하면 라인 푸시해주는 게 좋아요.
아, 그래. 물론 이지.
피들 부를 것 같은데 뭔가 피들이 미드 아래쪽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피들 올 것 같지 않아?
진정한 탐험가는 나침반을 따르는 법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거야? 내 거니? 오케이, 블라디 거네.
적을
아니, 잠깐 다른 주변 환경을
이거 우리가 받아먹을 수 있는 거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도 정화 있으니까 궁 쓸 때까지 그냥 침착하게 여기서도 스킬 샷 날려주면 좋아요. 그리고 라인 오는 거 받아먹고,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이게 바로 리얼이지.
지금 상대방이 부시에서 낚시도 할 수 있긴 한데 집 갔다고 생각하고 정화 있으니까 자신있게 한 웨이브 더 밀고 집 가서 템 사옵시다. 적팀도 집 간 거 같으니까.
고대
그 다음에 적팀이 이렇게 타워 치는 게 보이잖아. 타워 치는 게 보이면 궁 있으면 궁 이렇게 한 번씩 써줘도 돼요 그냥. 뭐야, 잘 피한다. 바루스 이렇게 그냥 궁 쓰면 정화로 바로 푸는 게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안 풀면 질리언 스턴 맞아가지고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바루스 궁 맞으면 이렇게 바로 푸세요.
내 이럴 줄 알았지.
라인 주도권 없을 때는 와드 있으면 이런 데다 박아주면 좋고,
거들 뿐.
지금은 이제 바루스 궁 빠진 턴이어서 별로 안 위험한 턴이거든요. 타워 앞까지 너무 들어오면 이렇게 계속 스택을 쌓아. 스킬 쓰면서 5stack 유지하면서 5stack 있으니까 앞비전 Q 한 번씩 써주고
구역 축구는 나야.
이것도 계속 때려주면 이길 수 있어요. 바루스 궁 없는 턴 때는 좀 공격적으로 해도 되거든요. 일단 패시브 5stack 쌓였을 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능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
뭐야?
가만히 있어.
바루스 mana 없으니까 궁 클리어. 궁 있으면 이렇게 궁 클리어 해도 되거든요.
고고학엔 불문율이 있지.
늑대가 지금 다이브 하려고 하니까 라인 밀면서 우리 팀 도와주는 무빙 쳐주고, 싸움 안 났으면 또 라인 푸시하고, 머리랑 손이랑 완전 따로 노는 것 같아서 신기하다고? 아니 근데 이게 말을 하다 보면 다른 상황이 또 일어나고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막 좀 힘들어.
감탄이나 해.
또 타움 이런 거 보이죠? 타움 이런 거 보이면 이렇게 공 한 번씩 쏴주고 겁먹게끔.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
라인 복귀하면서 계속 이렇게 연운 스택 쌓아주는 거 좋아요. 연운을 좀 빨리 샀기 때문에 무나마나 좀 빨리 쓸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바루스 궁 빠졌다. 개꿀. 왜 쓴 거지 근데? 잡고 싶어서 쓴 건가? 우리 팀 오고 있거든요. 오고 있으니까 앞무빙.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질리언 플 있으니까 플 생각하면서 스킬을 좀 천천히 쓰는 건데. 뭐야, W가 왜 포탑한테 들어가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 오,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다행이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어? 제압도 개꿀.
승리의 확신.
으, 공포 날라온다. 도망가.
차갑네. 야! 이상한 거 밟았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맛있냐?
내가 지름길을 알아.
이제는 무조건 정복자가 좋아요.
쓸만하네.
무난하게 지금 성장하고 있잖아.
참사랑 같은 사람을 가지란 말이죠.
이렇게 무난하게 성장하면 캐리할 수 있는 캐릭이야. 요새 너무 좋아가지고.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이제가 진짜 지금 좀 사기챔 느낌? 이 정도면 되게 잘 큰 거거든요. 이렇게 잘 크면 캐리각이 나와. 너무 좋아 요새. 디테일 탄다, 디테일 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중밀라 지렸고. 와우, 힐량도 너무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찍었네. 어디 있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지금 맵 보면 위쪽에 애들이 많잖아. 위쪽에 애들이 많으니까 이제 bottom은 밀 수 있거든요. bottom에는 질리언 혼자 있으니까 질리언 혼자 막으려고 하면 이렇게 W 맞추고 앞비전에서 잡을 생각하면 돼요.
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승리의 화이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bottom 이제 밀었으니까 남이 mana 없으니까 그냥 집 갔다가 이제 mid 갑시다.
먼 길은 내가 돌아오면
이게 우리 팀 서포터도 상태를 봐야 되거든. 우리 팀 서포터가 지금 mana가 없잖아. mana가 없으면 해줄 수 있는 게 없거든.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우리 팀 서포 mana 없으니까 그냥 같이 집 갔다가 mid 복귀. 핑크 샀으니까 핑크 요런 데 깔아주고, 녹턴이 라인 클리어하면 계속 이렇게 패서 죽이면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무라마나가 뜨고 올건이 뜨면 엄청 세거든요.
내 이름은 이즈리얼.
지금 데미지 봤지? 녹턴도 맞고 깜짝 놀랐을 거야. 무라마나랑 얼건이 뜨면 이제 그냥 이렇게 라인을 편안하게 먹으려고 하면 앞비전 써가지고 패 죽여.
공간은 나침반
건방지잖아. 라인 편안하게 먹는 거. 내가 잘 컸는데.
나 혼자 돌아서 우리나 발굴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시야 없는 쪽에 던져주면 되거든요. 던지다가 이제 mid wave 오면 mid wave 받아먹고, 싸움난 쪽에 궁 한번 써주고, 그리고 앞비전 Q.
적을
싸움난 쪽에 이런 식으로 궁을 써주면 돼요. 궁 있을 때는. 한타 이겼으니까 타워 하나 밀 수 있지 않아 친구들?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이것도 녹턴이 또 편안하게 먹으려고 하면 혼내줘야 돼. 와, 근데 이게 안 맞아 Q가? Q 맞았으면 죽일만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궁 돌았죠. 근데 제이스 여기서 개피였잖아. 그럼 궁 한번 써봐도 돼.
이 정도 거리 먹기지.
와, 위로 갔네. 집 가서 또 돈 벌었으니까 템 사오고. 이제 죽무 떴죠? 이제 죽무 뜨면 끝이야.
다 내 솜씨야.
이제 죽무 뜨는 순간 딱 엔딩.
건너에서 거들 뿐.
이즈는 이 무라마나 얼건 죽무 뜨는 순간 이제 사기챔 되는 거야. 안 죽어. 방어력 157, 마저 65. 이즈는 최대한
과학엔 불문율이
상대방 좀 약 올리는 식으로 하는 게 좋아. 이렇게 좀 얍삽하게, 안전하게, 안 물리는 위치에서.
그리고 mid wave 밀었으면 bottom 지금 2차 타워 밀러 가고 있잖아 다. 그럼 2차 타워 도와주러 가야 돼. mid wave 다 밀었으니까. 2차 타워 밀 때는 타워에 W 써주면 추가 데미지 있으니까 타워에 W 써주고, 그리고 minion 계속 계속 Q 써가지고 이렇게 passive 좀 유지시키는 것도 되게 좋아요. 여기서도 존야 끝날 턴에 궁 쓰고 앞비전 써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까비. 무조건 원딜은 앞에 거부터 일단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하는 게 좋아요. 무조건 앞에 거부터 때리는 게 좋아, 원딜은. 억지로 뒷라인을 물러갈 필요 없거든요. 무조건 앞라인부터 이렇게 때려주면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것도 정화를 바로 쓰지 말고 위험할 것 같으면. 웬만하면 근데 얼건이랑 중무가 있으면 안 위험하다고 생각하면 돼. 얼건이랑 중무가 있으면 안 죽어, 이즈가 요새. 챔피언이 안 죽는 캐릭이 돼가지고 너무 사기야. 이 spell은 항상 위험에 처했을 때 쓰는 게 좋아요. 지금 막 들어와가지고 안 위험하잖아. 안 위험하면 그냥 안 쓰면 돼. CC기가 걸렸을 땐 정화로 쓸 생각을 하고, 죽을 것 같을 때 플래시를 쓰는 거야. 딜량 주자, 딜량 주자, 딜량 1등 하자. 왠지 근데 블라디가 1등일 것 같은데? 안전하게 성장해가지고 중후반에 빛이 보는 딱 그런 이즈. 어? 딜량 26,000. 블라디가 1등일 줄 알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넣었네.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